키를 안에다 넣어놨대요. 여기 키를 넣어놔요.
차주님이 우리를 정말 믿나 봐요. 돈까지.
그러네요. 돈이 있네.
지금 시동을 어떻게 걸어? 차에 요게 아직 적응이 안 됐어요. 이 공간감. 너무 예민.
사실 골목
소리가 너무 산만해.
이거 발을 떼면 쓰죠.
네.
이게 one pedal driving이라고 그때 설명한 거 있잖아요. 이게 딱 떼는 순간 브레이크가 밟힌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진짜 원페달로 하니까 되게 편하네요.
아, 편해요? 이거 적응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막 사람이 나오는 게 너무 귀여워요.
개도 나온대요. 동물도 나온대요.
<laughs> 귀엽다.
사람이 네 발로 짚고 있으면 동물로 나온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laughs> 이 방지턱 넘을 때 어때요?
이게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와서는 엄청 동동동 세 번 정도 튀는 것 같아요.
농구공 튀기듯이.
네, 시동을 걸고 운전하는 데까지는 별 도움 없이 성공을 한 거네요.
여기까지는 별 무리가 없었습니다.
세세한 기능을 다 설정하는 건 그건 어려울지 몰라도 일단은 운전하는 데까지는 누구나 다 가능.
테슬라의 모델 Y를 한번 제가 여기까지 끌고 왔어요. <laughs> 운전을 해봤는데 딱히 어려움이 없었어요. 이 큰 화면 안에 이 테슬라의 가장 시그니처 화면이잖아요. 정말 큰 화면 안에 간결하면서도 그 안에 주석처럼 I라고 info가 더 달려 있어서 그걸 클릭하면 설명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너무 친절하고, 테슬라가 시승할 때 촬영이 안 돼요. 근데 오늘은 다행히 차주분께 직접 협찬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은 촬영으로 외관 디자인부터 아주 싸그리 <laughs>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테슬라의 모델 3, S, Y, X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게 다 합치면 뭔지 알아요?
합쳤는데 아무것도 안 나타나는데요?
원래 그게 섹시예요. 모델 2가 이미 상표권이 등록이 돼 있대요. 그래서 등록을 못해서 2를 뒤집으면 3이잖아요. 그래서 3으로 한 거래요.
안 그래도 그게 궁금했어요. 왜 다 영문 모델명인데 3만 3인지.
그래서 네.
재밌네요. 근데 왜 섹시해요, 테슬라가?
머스크님이 섹시한 걸 원했나 보죠.
되게
일론 머스크입니다.
3하고 뭐 특별하게 다른 게 없어서.
편집자님, 여기 옆에 모델 3도 같이 붙여주세요. 저는 구별을 못할 것 같아요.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가?
예.
근데 X건 Y건 3건 요 눈이 다 똑같지 않나요? 라이트?
얘랑 3은 비슷한데 S랑 X는 달라요.
S랑 X랑 얘네들은?
예, 급이 다르죠. 예, 그래서 달라요.
모델 3랑 모델 Y는 거의 완벽하게 동일하진 않지만 정말 비슷합니다. 라이트가 어떻게 들어오는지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네, 해주세요.
네?
내가 들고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테슬라 모델 Y의 전면부 헤드라이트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비상등이 노란색으로 깜빡깜빡거리네요. 여기 있어요. 19인치 휠이네요. 19인치에 255폭. 탄탄비가 45예요. 굉장히 얇아요. 카메라가 양쪽으로 있겠네요.
그리고 저기도 카메라 있고.
맞아.
여기 카메라가 있어서 surround view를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SUV잖아요, Y가. 그래서 여기가 되게 날렵하게 꺾이네요.
근데 거기는 날렵한데 전반적인 뒷부분은 뭉툭해요.
뭉툭하죠.
나는 뒷모습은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난 3도 별로고 Y도 별로예요.
저도 예쁘다는 느낌은 잘...
예. 근데 하얀색에 저 무광으로 까만색으로 돼 있는, 예, 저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손잡이?
너무 예뻐.
오!
차박하기 딱 좋겠어요. 봐봐요.
안 그래도 차박 용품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차주님이 차박을 하시나 보다.
사람들이 제일 그거 하는 게 차박이 되냐 안 되냐, 그 차이가 제일 클 것 같아요.
그치. 그렇다면 저는 Y죠.
그쵸. 차박을 포기할 수 없죠.
차박뿐만 아니라 저는 수납 공간이 좀 넓은 게 좋아요.
한번 평탄화 한 번만
오! 하이!
누우면 하늘이 보일 것 같아. 하늘이 보여요?
네, 살짝. 근데 너무 편해요. 여기가 view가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데요. 이 닫는 거는 버튼이 하나예요. 원터치.
차 내부로 와봤는데 일단 보시면 이게 지금 차문 여는 버튼이거든요. 완전 간단하죠. 이거 한번 열면 똑딱 하면서 열리는데 여기 지금 frameless window입니다.
그 frameless 차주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요?
뭔데요?
저 밑에 문짝을 자꾸 닫아야 되는데 대부분 프레임이 있는 차들이니까 아무데나 자꾸 문을 닫잖아요. 그래서 어떤 차주는 옆에 동승자가 있으면 차 주차를 하고 자연스럽게 창문을 내린대요. 그러면 <laughs> 열 데가 닫을 데가 없으니까 그 정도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와, 일단 실내 내부가 지금 도어 쪽도 그렇고 돌고래 <laughs> 색깔 같아요. 얘가 지금 하얀색으로 무늬가 나 있잖아요. 그리고 시트도 지금 보면 하얀색에 검은색,
근데 하얀색이 정말 새하얀색이에요.
새하얀색, 막 아이보리, 크림 이런 거 아니고.
예. 예, 그냥 눈 색깔이야, 눈. 깨끗해 보이긴 한데 관리하기 쉬울지 잘 모르겠어요.
오! 지금 이거 열어봤는데 있나? 네.
오, 우와.
두 가지 단계로 이렇게.
사진 찍으면 사진 잘 나오게. 여기가 되게 단촐해.
비상등이랑 독서등만 있어요.
비상등이 거기 있는 것도 신기해요.
그쵸? 센터도 보면 원래 이쪽에도 막 뭐가 있고 이쪽에도 막 뭐가 있어야 되는데
맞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모든 걸 다 화면으로 넣죠.
다 여기로 들어갔죠. 휠도 지금 컨트롤러만 양쪽에 두 개 있고 뭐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요거는 그때그때 필요한 거에 따라서 아마 조작이 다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와이퍼 작동할 수 있는 거 있고요. 땡기면 저렇게 지금 보이죠?
한 번만. 이게 땡기는 동안만.
오른쪽에 보면 기어를 변환할 수 있는 거 R&D가 여기로 들어가 있고요.
네.
파킹은 누르시면 됩니다. 가운데로 가 있는 요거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모든 조작을 할 수 있어요. 아이패드 프로가 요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13인치.
13인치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우리의 상태를 얘기해주고 있나 보네요.
네. <clears throat>
파킹이 그 사이드 브레이크가 잠겨 있다는 거고 450km를 갈 수 있다는 게 배터리 표시등처럼 나와 있고, 아래 메뉴들을 클릭하면 이제 오른쪽에 나와요.
네. <clears throat>
메뉴가. 운전자석의 온도, 보조석의 온도 이렇게 모아서 해줄 수도 있어요. 모아서 받으세요, 키를.
오, 진짜 시원해요.
더 시원하죠?
네.
이거는 열 시트 히트.
2열이 저렇게 세 개로 나뉜 건 처음 봤어요.
세 가지 석이 다 나와요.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데 충전이 된다고 해요. 여기다가 카드키를 꼭 놔야 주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 버튼을 누르고
이 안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야말로 진짜 비밀 공간이네요. 근데 지금 해가 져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 경계에서부터 뒷좌석 저 끝까지 엄청 넓어요. 여기서 하늘도 볼 수 있어요, 차박할 때. 방금 차에서 내릴 때 유리 자꾸 닫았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그거 그렇게 된다니까요.
자국이 남았길래 이걸로 닦았어요.
아, 잘하셨어요. 그게 뭐 하는 거예요?
쓰레기 담는 거 아닐까요?
아,
이게 너무 깨끗한 거예요. 마치 원래 있었던 것처럼.
어, 어,
근데 보니까 아까 바세우스 저 재떨이 있잖아요.
아, 네.
거기 회사 것 같아요. 이거 자꾸 왜 PPL 같이.
그러니까 저희 전혀 <laughs> 협찬받지 않았습니다.
다리를 꼬아도 남죠. 엄청 넉넉해요.
음,
이거 지금 시트 다 만져놓은 상태잖아요.
예,
근데도 이렇게 넉넉하고 헤드룸도 엄청 넉넉하죠.
넉넉하고.
USB-C 포트가 2개 들어가 있어요.
음, 그거는 그 방향제일 거예요, 아마.
얘는 뭐야? 귀엽다.
예, 예, 저도 그래서 이걸 하나 사고 싶더라고요.
방향제구나. 귀여워요. 네, 개인의 취향 잘 봤습니다. 뒷좌석에 앉았을 때 여기가 다 뚫려 있으니까 되게 개방감이 있어요.
개방감이 엄청날 것 같아요.
네.
예.
뒤에 타고 있는데 오토바이 탄 느낌. 뭔지 알죠?
오토바이를 안 타봐서.
몰라요?
예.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네.
테슬라는 모델 3 리뷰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정말 군더더기 없이 외관도 그렇고 내부도 그렇고 디자인 자체가 너무 깔끔하잖아요. 근데 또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냥 직관적으로 내가 뭘 하고자 하면 거기를 들어가면 돼. 근데 그게 또 어렵지 않으니까 되게 사용자, 운전자로 하여금 편리하다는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지만 못생기진 않았잖아요. 예전부터 차들이 앞에 뭔가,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들이니까 앞에 뭐가 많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필요 없어지니까 얘는 없앤 것 뿐인데 그게 좀 허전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아직 우리가 적응이 안 된 것 뿐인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네, 그쵸. 나중에는 전기차들 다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니까.
맞아요. 테슬라 모델 Y에 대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 혹은 견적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율스로이스 카카오톡 채널 링크로 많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뒷좌석에서 혼자 이렇게 누워도 될 정도로
지금 쉬고 싶어서 자꾸 눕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약간 그런 거 같은데?
날씨가 더워서 어지러워.